일곱 개, 열일곱 개, 네, 읍면동 기수단이 함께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네. 자, 에스엔에스상으로 아마 실시간으로 사진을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어린이들, 자녀를 동반한 가족분들도 함께 행렬을 하시는 것 같고요. 와, 우리 지금 각 읍면동에서 뭐 다양한 소품들을 이용해서 아주 특색 있는 행렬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You're out of touch on overtime. You're running and you're running, getting left behind. You drop the ball to catch your breath. And is that all there really is? You're thinking, got you thinking, cause you know the
자, 퍼레이드가 지금 출발 장소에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자, 생생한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선두를 따라서 그리고 중간중간에 카메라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treat you right. You gotta give into the crazy appetite. You gotta shake it up. You gotta hold it down. You gotta do all of the things that make you
자, 이천십구 서귀포 칠십리 축제 스물다섯 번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개막식 그 시작을 알리는 바로 이 특별 무대, 특설 무대 쪽으로 오고 있는 행렬 퍼레이드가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You're dancing on
자, 예래동이 출발을 하고 있네요. 예래동. 네. 자, 예래동 사자가 오는 마을 단합과 화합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정말 다채로운 내용으로 함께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예래의 어원이 바로 사자가 온다는 뜻일 정도로 어, 사자는 오래전부터 마을을 지켜주는 상징적 의미로 자리매김했다고 합니다. 자, 어, 의상 자체 보십시오. 여러분 아주 특색 있는 의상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래동 퍼레이드의 조형물은 어, 사자상과 군산을 함께 배치하여 마을의 유래와 상징적 의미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함께 퍼레이드가 되고 있는데요. 와, 저런 소품들을 정말 다양하게 또 준비를 했고, 어, 우리 지역 주민분들, 우리 또 어린이들도 함께 특색 있게 어, 함께 퍼레이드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예래동 기대가 됩니다. 이곳 특설 무대까지 조심히 조심히 멋진 행렬 기대하겠습니다.
This is our life, no regrets. Ready? One, two, three, smile. You
자, 예래동 뒤를 이어서 어, 어, 가롯을 입고 지금 기수단이 함께 들고 있고요. 몽니 캐릭터를 또 함께 들고 있습니다. 자, 송산동의 순서입니다. 자, 송산동은 행렬의 주제를 송산동 고유의 당문화, 조노기당, 할망당 이렇게 또 함께 멋진 주제를 또 함께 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정말 대형 퍼레이드의 어떤 커다란 조형물이 또 함께 보이는데요. 송산동의 퍼레이드는 예로부터 전해오는 조노기당과 할망당에서 마을과 가정의 번영과 안녕을 기원하는 송산동 고유의 당문화를 기념하는 행렬이라고 합니다. 네, 보시면 이 선두 행렬에서는 고기잡이를 나갔다가 위험에 처한 일곱 형제를 구해준 백하르방과 그리고 어업인들의 무사 귀환을 돌봐주는 할망신을 형상화하여 서귀포시 청정바다를 품은 어업의 중심지 송산동 주민의 삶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풍물패의 의상도 아주 특이하죠. 이 바다를 상징하는 이 파란색 푸른 청정 제주의 푸른 바다를 상징하는 다양한 소품들을 또 함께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이어 행렬하는 퍼포먼스 팀에서는 직접 포춘 쿠키를 나누어 주며 과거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당문화를 현대식으로 풀어내 시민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제공해 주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송산동의 많은 지역 주민 여러분들이 또 함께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생동감 넘치는 퍼레이드 함께 보고 싶다면 이 메인 무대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각 어, 퍼레이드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어, 직접 가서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네, 아, 퍼레이드 중간 지점으로 함께 보시면 같이 함께 합류하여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칠 개 읍면동 네, 어, 퍼레이드의 간격을 어느 정도 저희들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뒤를 이어서 노란색 현수막을 펼쳐서 출발하는 마을 어디죠?
자, 다음은 서홍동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문화와 행복의 뜨락 I love 서홍동. 네, 자, 파란색 만장기를 들고 함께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자, 뒤쪽에 또 행렬의 간격을 적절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화와 행복의 뜨락 I love 서홍동. 네, 자, 어떤 퍼레이드가 진행이 되는지 기대가 됩니다. 자, 서홍동의 깃발이 함께 출발하고 있고요. 자, 뒤쪽에 풍물패도 함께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문화와 행복의 뜨락 행정중심지 서홍동이라는 주제로 함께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퍼레이드의 특징은 홍로현의 현사 위치는 현재 서귀포시 서홍동이라고 합니다. 자, 서홍동 백오십 번지 일대 속칭 대궐터로 추정되고 있으며 현재 서귀포시 제일 청사 역시 서홍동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행정의 중심지, 바로 역사가 흐르고 있는 마을이라는 의미를 담아 홍로현청을 재현하고 서홍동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화로를 형상화한 뒤쪽에 이 퍼레이드 상징물들을 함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와, 우리 풍물패 뒤로 자, 이렇게 조형물이 또 함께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마 행정의 중심지를 형상화하는 이 대궐터의 그 문이 함께 열리고 있습니다. 자, 홍로현청 역사를 품은 행정 중심지, 바로 그곳은 서홍동입니다. 자, 이렇게 대궐터 붉은 화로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서홍 홍로현청 보이시죠? 아, 이러한 세트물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대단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보시면 이 퍼레이드의 행렬이 왜 멈춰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자, 어, 모든 퍼레이드의 동선은 여러분들의 안전 그리고 관람에 좋은 위치대로 안내를 잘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통행에 불편함이 없도록 차량 그리고 또 이, 어, 모든 분들이 함께 보시면서 이 퍼레이드 행렬을 또 함께 길을 트는 그런 과정으로 어, 앞쪽부터 출발하고 있습니다.